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진짜 오늘 마음 아픈 일이 있습니다. 여기가 이 난이 <laughs> 저희 회장님 댁 난이에요. 오늘 아침에 전화를 드렸는데 난을 그만하시겠다고 그러네요. 그렇게 아끼고 했는데도 난 상태가 어떻게 이렇게 된 건지. 아유, 92년도 벌써 하셨다는데 오늘 결국은 치우신다네요. 그러면서 오히려 난이 이런 상태에서 불러서 죄송하다고 그러는데, 사실상 저는 난을 하시던 분이 이런 상태로 돼서 정이 떨어져서 그러시는 게 마음이 아픈 거지, 저는 이런 장면만 보여주신 것만 해도 저는 감사해요. 우리 회장님뿐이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난이 병들어서 고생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보고서 난을 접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다른 이유가 아니고 참 난 사랑하셨거든요, 우리 회장님. 근데 이제 좀 몸도 좀 이제 연세가 70도 훨씬 넘으셨으니까 약해지셨고, 난을 그렇게 같이 다니면서 이렇게 서로 우스갯소리하고 뭐 하면서 옛날에 이렇게 난캐를 가는 게 그렇게 좋아하셨었는데, 난을 접으시는 마음이 어떠실까요? 이 난다이도 필요하면 가져가라 그러시는데, 참 마음 아픕니다. 하여간 92년이니까 28년이니까요. 근 30년 가까이 그러던 난을 이제는 못 하시겠다라고 치우신다는데, 좋은 거 참 굉장히 많으셨거든요. 이 중에도 종자 좋은 거 많아요. 여기 요 황화 있네요. 제가 지금까지 본 황화 중에서 최고 좋았던 황화인데, 회장님 만나기만 하면 그 황화 어떻게 됐냐고 제가 물어보던 그 황화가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아주 대륜에 거의 원판에 가깝고 색은 오히려 붉은기를 띠는, 제가 현재까지 본 중에 최고 좋은 황화가 바로 이건데, 이렇게 되고 정말 가슴 아파요. 그나저나 이렇게 하면서라도 계속 좀 하시기를 원하고, 전화 드렸던 게 예전에 그 회장님이 제가 캔 홍화를 좀 벌브를 달라고 했던 걸 제가 못 드렸었어요. 근데 그게 99년도니까 그게 마음이 아파가지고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그 죽음화 그 한 입장 하나 있는 거에 벌브 하나 달린 거, 그거라도 하면서 좀 용서해달라고 그거라도 드리고 싶다고 아침에 전화드렸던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우리 회장님 얼른 건강 회복하시고 또 새로 하셨으면 좋겠는데, 이제 좀 쉬운 거로만 한다고 그러시는데, 풍란이 됐던 석곡이 됐던, 병 없이 잘 하는 거라는데, 이렇게 난이 이렇게 되도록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. 아유, 참.
참, 참, 참입니다. 하여간 어떻게 보면은 환경이 문제이기도 하고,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건강이니까 이제 첫째 이제 사실상 연세가 드시면서 건강에도 좀 이상이 많이 오셨었고, 순간순간 그러시면서만 난이 이렇게 됐는데, 하여간 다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좀 신경 써드리고 도와드리고 좀 배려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본의 아니게 이렇게 된 거, 회장님 마음이 참 엄청 아프셨겠어요. 정말 옆에서 봐도 정말 난 많이 사랑하셨었거든요. 이런 일 없도록 여러분들은, 이런 일이 없도록 그거 잘 저기 하셔가지고 좋은 작황을 가지고서 이 난이 주는 그 유익을 만끽하시면서 모두 모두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. 이 난은 제가 가지고 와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살려볼 건 살려보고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잘 되고 회장님 건강 회복되시고 그러면 도로 드릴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제일 큰 바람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